모의고사 삼십삼 번은 개구리에 대한 얘기죠. 네. 개구리의 조상은 물고기 같은 동물이었을 것이다 라고 과학자들은 믿어요. 그래서 보면 주제는 개구리들이 여전히 closely connected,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물과. 그거에 대한 얘기예요. 개구리 이전 단계는 올챙이죠, 그죠? 올챙이에서 개구리로 탈바꿈하는 거잖아, 그지? 어, 그 얘기를 해줄 거예요. 첫 번째 문장에는 과학자들의 믿음에 대해서 나옵니다. Scientists believe 하면은 과학자들은 믿습니다. that 이하라고. 얘가 접속사죠. 목적어 역할하는 긴 문장이 뒤에 따라오거든요. 과학자들은 믿어요. 개구리의 조상들, ancestors 하면은 조상이죠. 개구리의 조상들은 water dwelling, 여기 중간 막대기로 연결되어 있는데 물에 사는 형용사예요. fish like, 물고기 같은 그런 동물들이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물에 사는 동물 같은,
이거밖에 없어요.
물고기 같은 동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펜 필요해요?
아, 이걸로 이거.
응? 색깔, 그거 무슨 색깔인데? 응, 파란색이랑 빨간색 펜 빌려줄게요. 다 쓰고 주세요. 선생님 펜 많은 거 알죠, 주영아? 과학자들이 이렇게 믿었다라는 것은 과거의 개구리에 대한 추정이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문장에서 최초의 개구리들과 그들의 친척들은, 여기 gain이 얻다라는 뜻인데 얻었다예요. 능력을. 어떤 능력이냐면 여기 to부정사구가 뒤에서 수식하는 관계죠. To come out. 나오는 거야. 어디로? 육지로. 자, 최초의 개구리와 개구리의 조상들이, 그 친척들이 육지로 나와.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즐기는 거야. 여기 앞에 나오는 to부정사와 뒤에 나오는 enjoy가 여기 to가 생략돼 있어서 병렬 구조라고 볼 수 있어요. to come도 얘를 수식해주고 있고 enjoy도 앞에 있는 ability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뭘 즐길 수 있는 능력이냐면 먹을 것과 shelter, 살 곳. 여기 there는 당연히 육지겠죠. 육지에서 먹을 것과 살 것을 위한 기회들, opportunities라고 하죠. 이 기회들을 누릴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 이거는 과학자들이 추정하는 거죠, 그죠? 네. 첫 번째 문장과 과, 두 번째 문장은 과학자들이 믿는다라고 했는데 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확정적인 사실은 아니야. 그냥 과거에 대한 추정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주제문이죠. But 그러나 개구리들은 여전히 kept many ties. 여기 ties라고 하는 게 인연, 유대 이런 뜻이거든요. 다른 단어로 바꿔보면 이거하고 비슷한 단어가 bond, 얘도 가능하고요. 두 번째 비슷한 단어는 어떤 connection 이런 단어로 바뀌어 있어도 개구리들이 여전히 물과 여러 가지 많은 인연들을 유지했다. ties, bonds, connection 이런 단어들이 눈에 보이면 아, 맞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지로 나왔지만 여전히 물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했다라는 말이고요. 이 세 번째 문장 뒤에서는 어떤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올 거예요. 컴퓨터에서 뜨는 광고를 클릭하면 난리 난다며? 그지, 준영아? 컴퓨터에 뜨는 광고를 클릭하면 막 이상한 바이러스가 올라올 수도 있다면서? 아닌가?
잘 안 보이는데 자리 옮겨도 돼요?
네네네네. 어떤 자리로 가도 상관없어요. 잘 보이기만 한다면. 네 번째 문장에 개구리의 폐는, 우리 인간도 폐가 두 개 있으니까 개구리의 폐도 복수명사 두 개겠죠, 그죠? 개구리의 폐는 do not work. 이때 work는요, 기능하다라는 뜻인데 요 기능하다라고 하는 동사는 비슷한 단어로 function이라는 단어로 바뀔 수 있어요. 네, function. 그렇게 잘, 그다지 잘 기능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it은요, 개구리예요. 개구리는 얻어요. 산소의 일부를. 뭐로부터? 그 개구리의 피부를 통해서 호흡함으로써. by 동명사가 나오게 되면 동명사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개구리의 피부를 통해 호흡함으로써 산소의 일부를 얻어요. 그러니까 피부 호흡이라고 하는 거를 개구리가 하는구나 라고 하는 말을 해주고 있죠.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but 그러나 이런 종류의 breathing, 이런 종류의 호흡이란 당연히 피부를 통한 호흡이겠죠. 그 호흡이 적절히 제대로 to work, 기능하기 위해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개구리의 피부는 must stay, 유지해야 합니다. 요 moist가 형용사로서 촉촉한이란 뜻이에요. 비슷한 단어로 젖어 있다라고 하는 wet 정도의 단어로 바뀔 수가 있어요. 네.
반대말은 뭐예요?
Dry겠죠? 네, 건조한. 네. Stay moist란 말은 피부 호흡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피부가 촉촉한 상태여야 하는 거죠. 네, 이게 조건이죠. 개구리는 피부 호흡만 할까요? 경서가?
아니요.
그러면 또 무슨 호흡을 할까요? 폐호흡도 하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개구리는 폐를 통한 호흡을 해. 그런데 이 폐호흡으로 인한 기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피부 호흡까지 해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피부가 촉촉함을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뒷부, 뒷부분에서 and 그리고 그래서 개구리는 있어야 합니다. 이때 remain은요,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 일형식이에요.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near the water, 물 가까이에. 전치사 near 다음에 물 나왔죠. 개구리는 촉촉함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물 가까이에 있어야 합니다. 여기 뒤에 나오는 where는 관계 부사 역할을 하는데 앞에 선행사가 물이야, 물, 장소. 그리고 바꿔 쓴다면 in which 정도로 바꿔 쓸 수 있어요. Where라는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개구리가 take a dip이 몸을 담그다 이런 뜻이거든요. 개구리가 때때로 every now and then 숙어예요. 뭐 sometimes 같은 숙어. 때때로 to keep from drying out, 건조해지는 것으로부터 막기 위해서 이따금씩 몸을 담글 수 있, 있는 물 가까이에 있어야 된다. 어법에서 여기 where 또는 in which 조심하셔야 돼요.
폐호흡, 피부호흡, 피부가 촉촉한 상태여야 하기 때문에 물 가까이 있어야 하죠. 이게 개구리의 피부 호흡의 조건이겠죠. 드라이한 상태에서는 피부 호흡을 할 수 없는 거니까요. 그럼 두 번째가 나올, 나올 때가 됐는데, 두 번째는요. 개구리는 물고기 같은 동물이었기 때문에 알을 낳아요. 이때 lay eggs가 알을 낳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개구리의 알을 낳아요. 얘는 타동사예요. 현재, 과거, 과거 분사. lay, laid, laid. 개구리는 또한 알을 낳아야 돼. 어디에다가? 물에다가. 뭐처럼? 그들의 물고기와 같은 조상들이 알을 낳았던 것처럼. 이 did는 대동사인데 얘를 바꿔 쓴다면 알을 낳았다라고 하는 과거 동사 laid가 돼야 돼. 앞에 나온 얘를 이 자리에서 대신 받았는데 과거에 알을 낳은 거기 때문에 과거 laid를 대신 받는 did를 쓴 거예요. 요것도 조심해야 되겠죠, 어법상. 앞에 나온 동사 lay, 얘를 알을 낳다를 대신 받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현재, 현재가 나왔고 여기 과거가 나왔다면 얘는 과거 분사예요. 물속에 낳아진 그 알들이 must develop, 발달해야만 하는 거야. 물에 사는 생명체로. 만약 they, 이때 they는 그 알들이겠죠. Eggs laid in the water. 물속에 낳아진 알. 이 they는 물속에 낳아진 알들이 비동사 to survive, 살아남으려면 어떤 의도를 말하는 비동사와 to부정사의 결합이에요. 네. 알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물 생명체로 발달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가 아니라 올챙이 꼬리가 쑥 있잖아요. 그죠, 지민아? 따라서라는 연결어가 여기 가운데 숨어 있는데 개구리들에게 있어서 이 metamorphosis, metamorphosis는 탈바꿈인데 올챙이에서 즉 물에 사는 올챙이에서 육지에서까지 살 수 있는 개구리로의 이 탈바꿈이라고 하는 것은 따라서 제공해 주는 거야. 하나의 다리를. 브릿지. 어떤 다리? 물에 사는 어린 형체들. 얘가 올챙이겠죠? 그리고 뭐 사이에 육지에 거주하는 성체, 개구리겠죠? 얘가 올챙이고 얘가 개구리겠죠?
근데 그 the bridge가 그 진짜 다리 아니죠?
여기서의 브릿지는 이 올챙이에서 개구리로의 변화를 이끌어주는 중간다리 역할. 우리가 교각하는 좀 다른 의미죠. 예, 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 개구리들에 대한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어떤 폐호흡과 피부호흡에 대한 거였다면 이 개구리의 알이 올챙이가 돼가지고 한번 변하고 수생식물이죠. 그리고 나서 개구리로 변하면서 육지에서까지 살 수 있는 식물, 어, 동물로 변한다라고 하는 어떤 탈바꿈, metamorphosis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죠. 이게 삼십삼 번의 주요한 내용이고요. 그 분석 노트에 보면은 빨강 색깔로 되어 있는 단어들은 반드시 외우실 필요가 있어요. 연결어라든가 중요한 어휘, 그리고 오른쪽에 정리되어 있는 어휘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삼십삼 번에서 혹시 궁금한 단어나 문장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준영이 괜찮아요? 경석이는요?
네.
현석이? 주영이? 지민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이 이제 시험이 일주일 남았을 때 어떻게 준비하면 좀 더 효과적일까에 대한 조언을 조금 해드리자면, 선생님이 아까 이렇게 이번 오늘부터 앞으로의 일주일 동안의 과정을 조금 설명해 드렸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오늘은 과제로 선생님이 일, 이 과 족보 문제를 좀 드렸는데 모의고사 복습도 해야겠지만 많은 문제를 풀고 그 문제들을 통해서 자기가 자꾸 틀리는 게 뭔지를 찾아내야 돼. 왜냐면 내가 암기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많은 문제 유형들이 있단 말이야. 어떤 과목도 마찬가지예요. 문제를 많이 풀어서 오답 나오는 오답 문항들 이런 것들을 해설을 읽어보면 내가 어디가 약점인지 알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엠티에서 중간평가 테스트를 사십 문항을 치르는 거야. 예. 자기가 약한 부분이 어딘가 이런 것들을 잘 잡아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삼십사 번으로 가볼게요.
중간평가 테스트 기준 영향력 틀리거나 맞나요?
어, 예를 들어서 중간평가 테스트는 총 사십 문항에서 객관식 삼십, 서술형, 서답형 열 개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사십 문항을 풀면 삼십 개를 맞춘다고 했을 때 학교 시험 성적으로는 칠십오 점, 백 점 만점에 이 정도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십오 개를 맞춘다. 사십 문항 중에 그러면 약 구십 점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평가의 척도라고 하는 거죠. 네. 학교 시험은 스물여덟 문항이잖아요. 네. 스물여덟 문항이니까 이거만 적어. 열두 문항이. 하지만 빠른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내는 능력도 중요하거든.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사십 문항을 푸는 거고 자기의 현재 척도가 어딘지를 확인한 다음에 마지막 며칠 동안 자기가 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삼십사 번에 보면 여기 여러분 진짜 어려운 게 이 effective freedom이라고 하는 게 두 번 나오는데 실질적인 자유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실질적 자유를 되게 쉽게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술을 마시려면 몇 살이 돼야 되죠?
열아홉 살.
그러니까 만 이십 세인 거죠. 그죠? 만 이십 세가 넘어야지만 술을 마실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해가 바뀌고 만 이십 세가 넘었어. 그러면 현서가 술을 마실 수 있어, 없어? 어, 술을 마실 수 있어. 그거는 뭐야? 법적으로 허용된다라고 하는 거야. 맞죠, 준영아? 만 이십 세가 넘어서 술을 마실 수 있는 나이, 그게 법적으로 허용된 거야. 근데 실제로 술을 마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겠지. 술을 한 방울만 닿으면 쓰러진다면, 그러면 법적으로는 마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능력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실질적인 자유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법적으로 허용되는 건가? 두 번째는 실질적으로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건가 하는 거거든. 그게 바로 여기 지문 삼십사 번에서 말하는 effective freedom, 실질적인 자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실질적인 자유를 결정하는 건 뭔데? 내가 선택한 것을 할 수 있는 수단. 예를 들면 법적으로는 허용되는데 돈이 없어서 못 마실 수 있잖아, 그지? 법적으로 허용된다라고 하더라도 수단과 내가 술을 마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가, 그래야지만 실질적 자유라고 하는 것을 결정 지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공부하는 건 어때요? 경서가. 공부하는 거는 법적으로 허용이 돼야 되는 건가요? 아니죠. 이거는 너는 법적으로 공부하면 안 돼 이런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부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 자유라기보다는 온전한 선택의 문제죠.
네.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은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잖아요. 그죠? 다소간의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이 실질적 자유, 그게 뭔데? 법적인 허락, 허용, legal permission, 그리고 actual capability, 실질적인 능력, 역량을 구분하는 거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용 한번 읽어볼까요? 경석이가 내용.
어, 실질적 자유는
위에, 위에, 위에.
어, 법적으로 허용되는 것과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은 구별되어야 하며, 실질적 자유는 선택할, 선택한 것을 할 수 있는 수단과 능력을 가지, 갖고 있는지에 달려 있다.
네, 이게 바로 이 전체 삼십사 번 지문에서 말해주는 내용이에요. 이게 여섯 개 지문 중에 가장 어렵거든, 지민아. 근데 쉽게 생각해야 돼. 첫 번째 문장에 보면 거의 주제에 가깝죠. 첫 번째 it은 해석하지 않는 가주어예요. 진주어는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 distinguish가 구별하다거든요. 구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뭘 구별하는 건데요? Between A and B. Between 여기 전체 A and 뒤에 전체 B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구조가. 그러면 being legally allowed는 얘는 법적으로 legally allowed to do something, 뭔가를 할 수 있도록 허용되는 것. 이게 이제 동명사 being이에요. 되는 것과 두 번째 그것을 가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게 되는 것. 실제로. 그러니까 legally 하고 actually 하고 조금 다르죠. 그죠? 얘는 법적으로 되는 것이고 얘는 실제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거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대요. 아까 말했잖아요. 준영이는 레드불을 마실 수 있어요. 맞죠? 밤을 샐 수 있어요. 맞죠? 근데 법적으로 허용된단 말이야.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밤을 못 샐 수도 있잖아. 능력을 갖추지 못한다면. 그러면 실질적 자유를 못 누리는 거야. 이해되죠? 두 번째 문장에서 하나의 법이 a law could be passed, 통과될 수 있어요. 근데 이 법이 어떤 법인지 뒤에서 설명해 주고 있어. 누구나 허용하는 법이야. 만약 그 누구나 그 사람들이 그렇게 원한다면 누구나 to run, 달릴 수 있어요. 일 마일을 이 분 동안. 여러분, 일 마일은
일정.
대략 일 점 육 킬로미터거든요. 천육백 미터란 얘기죠. 그러면 이 분 안에 천육백 미터를 달리려면 일 분 안에 팔백 미터를 달려야 되잖아. 경서가 일 분 안에 팔백 미터 달릴 수 있어요?
아니,
진짜 힘들죠, 그죠?
봐, 원하기만 하면 이 분 안에 천육백 미터를 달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런 법이 통과됐어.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다 그렇게 달리니, 준영아? 아니란 얘기야. 그러니까 법적으로 허용이 된다라고 해서 누구나 다 그것을 누릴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세 번째 문장에 however가 등장한 거야. 연결어 조심하세요. 그러나 이 that이 가르치는 건 모든 사람이 이 분 안에 일 마일을 달릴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이야. 그것이 그러나 would not increase, 증가시키지는 않아요. 그들의 실질적 자유를. 왜? 누구나 그렇게 달릴 수는 없잖아. 그지? 현서가 졸립구나. 힘내. 왜 그러냐면 because 비록 although 여기 they are가 생략돼 있어요. 그들이 그렇게 하도록 허용되지만 그들은 물리적으로 incapable이 할 수 없는 거예요. unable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때는 이렇게 써야 되겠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야. Incapable of it 해도 되고 they are physically unable to do it 이렇게 써도 맞는 거야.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having 갖는 거야. 최소한의 제약 그리고 최대한의 가능성. 여기까지 주어죠. 최소한의 제약, 제한 두는 거야. 최대한의 가능성, 할 수 있는 가능성이야. 그거 괜찮아. It's fine. 괜찮은데 하지만 but in the real world, 실제 현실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갖지 못해. 그러한 기회를. The opportunity. 어떤 기회? To become 되는 거야. Either 나오면은 뒤에 이제 or가 나올 거야. All that they are allowed to become. 그들이 되도록 허용되는 그 모든 것이 되는 것. 이게 이제 either 앞에 나오는 건데 뒤에 이어지니까 올려서 설명드릴게요. 이 문장이 만약에 시험에 나온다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여기 either 그리고 여기 or가 나오면 either A or B의 병렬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either to부정사 or to부정사. 요거는 그들이 되도록 허용되는 그 모든 것이 되는 것. 얘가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 필요한 기회겠죠. 되는 기회, 필요로 하는 기회. 뭐가요? To be restrained 하면요. 금지 당하는 거예요. 제약 당하는 거예요.
뭐로부터? 모든 것을 하는 거로부터 금지되는 거야. 저지당하는 거야. That is possible for them to do. 그들에게 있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가능한 모든 그 모든 것을 하는 것을 제지당하는 그런 필요의 기회. 이런 것도 결코 갖지 못한대요. Never have. 이것 또는 이것을 갖지 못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질적 자유라고 하는 것은 말은 좀 쉽지만 법적인 허용이 먼저 필요하고 두 번째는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겠지. 이거를 얘기해 주는 게 바로 이거라고요. 아마 우리는 그렇게 못하지만 마라톤 선수들은 이 분 안에 일 마일을 달릴 수 있어. 조영아, 맞아요? 네. 왜? 마라톤 선수들은 법적으로도 허용될 뿐만 아니라 그렇게 빨리 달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잖아. 근데 우리는 안 되잖아. 그래서 마지막 문장 기억 잘 합시다. 그 현실 세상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실질적인 자유라고 하는 것, 실질적인 자유는 어디에 달려 있냐면 실제로 하나의 수단을 갖는 거야. 그리고 능력을 갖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means ability, 얘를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지. 실질적 자유를 누리려면 수단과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들이 선택한 것을 하는 능력, 그리고 그것을 할 수단. 그래서 법적으로 허용된다라는 가정하에 수단, 그리고 ability, 능력, means ability, 이것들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지만 실질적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쉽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자꾸 반복해서 이것들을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가셔야 되고요. 이걸 통해서 단어와 지문도 암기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어때요, 조영아? 괜찮아요? 지민이 어때요? 괜찮아요? 현석이 괜찮아요? 음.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 절대 놓치면 안 돼. 이, 이 모의고사 지문은. 자, 여러분 모의고사를 두 번씩 쭉 해봤는데 준비쌤하고 선생님하고 모의고사 전체 여섯 개의 지문에서 질문이 있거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듣고 싶은 게 있다면 지금 말씀해 주세요. 몇 번이 조금 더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